네, 삼십 장에서 삼십삼 장에 이제 위로의 책이라는 별칭이 붙은 부분이다라는 말씀 드렸는데요. 이제 그 부분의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유다가 이제 완전히 망하지 않도록 이제 바벨론에 항복하라라는 예언을 전했고, 이제 어떻게든지 백성들이 말씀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이제 애를 썼습니다. 예레미야가 이 혼돈의 시대에서 어, 말씀을 전해야 했기 때문에 이제 개인적으로는 가정도 꾸리지 못한 채 이제 말씀을 전하다가 이제 비참하게 순교하는 이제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 어, 그렇게 이제 힘들게 살았음에도 예레미야는 사실 사람들이 싫어하는, 그러니까 권력자도 싫어하고 백성도 싫어하는, 그래서 결국에는 감옥에 갇힌 채로 지금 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 이제 예레미야가 지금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개인적으로도 비극이고 국가적으로도 큰 비극을 경험하고 있는 예레미야가 어떤 말씀에 아, 이것을 진정한 위로라고 생각하고 전하고 있는지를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십오 절 말씀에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말씀하셨는데 이 사무엘하 칠 장에 이제 그 말씀이 나옵니다. 어, 칠 장 십육 절만 제가 읽으면은요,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라 라고 하면서 다윗의 왕가가 영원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것을 이제 문자적으로만 이해해서 아, 다윗, 다윗의 이 육신적인 왕조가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예레미야가 당하고 있는 상황은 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있는 이제 시점을 맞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 이제 거짓이다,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잘못 생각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근데 예레미야가 다시 한번 예언하면서 아니다, 이 말씀은 결-, 영원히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미 알듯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님이 바로 이 다윗 언약의, 언약이 말씀하시는 영원한 이 왕위를 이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영원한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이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이 개인적인 비극 또 국가적인 비극을 경험하면서도 여전히 위로하고 여전히 소망을 놓지 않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 왕으로 오신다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어, 믿기 때문입니다. 굳게 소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가 눈앞에 이제 절망적 상황에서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위로, 진정한 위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어, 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영원한 구원과 영원한 의로움이 가득한 곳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오늘도 예수님 붙잡고, 예, 이 땅의 절망을, 어, 소망으로 이겨나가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십팔 절 말씀인데요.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예수님이 세우실 영원한 나라의 이 독특한 특징이 뭐냐? 제사장이 끊지, 끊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 의미가 뭐 유다인들이 드리던 이제 짐승 살라 바치는 이 구약 제사가 영원한 나라에서도 계속된다, 이제 이런 의미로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구약 제사는 이제 어 대리 속죄, 이제 어 무언가를 대신하여서 내 죄를 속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모형이었고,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죠. 그렇음, 그러므로 영원한 제사를 이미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이미 신약시대 때부터 이 구약 제사를 지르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지금 제사장이 끊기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아, 구약 제사가 회복된대, 이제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되겠습니다. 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우리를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하면서 이미 주님께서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 제사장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영원한 나라는 이 우리 모두가 제사장이 돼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영원히 끊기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예레미야한테 큰 위로가 되는데요. 왜냐하면은 역대하 삼십육 장 십사 절 말씀을 제가 좀 읽어드리면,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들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라고 하면서 제사장들조차도 이 가증한 일, 우상숭배하며 하나님의 전을 더럽혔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마지막 시대의 예배가 완전히 훼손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바벨론을 도구 삼아서 심판하고 계시는데요. 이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왕이 되시는 그때에는 제사장들이 일어나고 하나님을 다시 예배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끊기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끊기지 않는다라는 것이 구약 제사가 회복됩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영원히 지속될 것이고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라는 소망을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는 제사장으로 부름받았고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 나라에 부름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큰 특권이고, 어, 큰 영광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때부터 아, 예배드리는 것이 큰 소망이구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 것이 큰 소망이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예배자로 살기를 더욱더 힘쓰는, 더욱더 주님과의 친밀함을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이 언약이 절대 깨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은요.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그러니까 이 두 가계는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의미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남유다 백성들이 이 북이스라엘도 이미 버리시고 멸망시키셨는데 이제 남유다까지 버리신다. 하나님 언약 지킨다고 하시더니 언약 안 지키고 깨버리신다. 이제 이렇게 오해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이십 절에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어, 무슨 소리냐면 낮에는 해가 비치고 밤에는 달이 비치는데 그것이 끝나게 할 수 있다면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했던 언약도 끝나게 할 수 있을 거다. 그러니까 낮에 해와 밤에 달이 지금 계속 창조 이후로 비치고 있죠. 그러니까 즉 언약은 어, 절대 깨지지 않는다. 낮에 해를 봐라, 밤에 달을 봐라, 절대 깨지지 않지 않냐. 이제 이 말씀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 이제 어려운 의미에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노아 언약을 지금 창세기 배우면서 살펴봤는데요. 이 노아 언약에서의 핵심이 어, 인간은 악하여서 원래는 심판받아 마땅하지만 절대 어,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전까지 이 땅을 어, 심판하지 않고 이 구원을 이루실 때까지 이 땅을 내버려 두시겠다라는 것이 이제 노아 언약의 핵심이었죠. 그래서 주님께서 어, 내가 낮에 해와 밤의 달, 그러니까 이 땅을 절대 멸하지 않고 끝까지 냅두어서 내 언약을, 너희를 구원하겠다는 내 약속을 반드시 이룰 거야 라고 노아 언약에서 말씀하셨는데 그 언약처럼 내가 지금 끝까지 이루겠다라는 걸 다시 한번 지금 이 이십 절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 보시면요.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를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으며, 그러니까 낮에 언약, 해와 달이 없어지면 어, 다윗에게, 다윗의 자손에게 주겠다는 그 왕위도 없게 없어질 거다. 그러니까 어, 언약이 어, 깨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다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무엘하 칠 장에서 어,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다윗 언약을 이루겠다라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요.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능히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이 번성하게 하리라. 바다의 모래처럼 번성하게 하겠다라는 약속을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언제 하셨냐면 창세기 십삼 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이 보이는 땅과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내 자손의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라고 하시면서 언약을 맺으시면서 너희의 자손은 모래와 같이 땅의 티끌과 같이 영원히 번성할 것이다 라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도 이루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이 주님께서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언약을 설명하시면서 내가 노아한테 언약한 것처럼 어, 이 땅이 멸망하지 않고 어, 내가 말, 약속한 언약 반드시 이룰 거야 라고 하시고, 또 내가 다윗에게 약속했듯이 내가 영원한 다윗 왕조를 이루겠다 약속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영원한 약속을 이룰 거야 라고 말씀하시고, 또 아브라함에게 언약했듯이 그래서 너희가 어, 영원히 번성하게 될 거야, 생명의 충만함을 이루게 될 거야 라고 약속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언약은 끊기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이 어떻게 시작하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언약을 이루실 분, 또 다윗의 언약을 이루시는 분, 그분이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언약을 절대 깨지 않으시고, 즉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절대 깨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루시며, 우리가 지금 절망 가운데 살고 있고 우리의 삶을 보면 죄악 덩어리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우리를 바꾸셔서 우리를 의로운 사람으로 바꾸시고 우리를 제사장으로 바꾸셔서 영원한 어, 나라에서 영원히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 영원히 관계하며 기쁨으로 살아가게 만드시겠다라고 주님께서 반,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너희 눈앞에 절망적 상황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약속 이룬다. 어, 내가 아브라함에게 약속했고 다윗에게 약속했고 또 노아에게 약속했던 그 언약 놓치지 않고 반드시 다 이룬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미 다 이루셨다. 그러니 너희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 소망해라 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주님, 주님의 약속 반드시 이루실 것을 신뢰하며, 그리고 그 약속을 완전히 이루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의 삶 살겠습니다. 특별히 어, 제사장이 끊기지 않겠다라는 말씀으로 예배가 영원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거 기억하면서 내가 오늘도 하나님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합니다. 우리 그렇게 어, 서원하시면서 우리 어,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